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 유안타 티레이더.
네, 안녕하세요. 유안타증권에서 중국 증시를 담당하고 있는 신승웅 연구원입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미중 신냉전 그리고 중국의 방산 수혜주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중국의 외교 환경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든 정권 이후에 오히려 더 미중 간의 갈등이 격화되고 있는 양상인데요. 바이든 대통령은 인권과 민주주의라는 보편적 가치를 앞세워 중국과의 갈등을 민주주의 대 권위주의 혹은 민주주의 대 전체주의로 프레임을 설정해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6월에 많은 이슈들이 있었죠. 대표적으로 6월 13일에 있었던 G7 정상들의 공동성명에서는 신장 위구르, 홍콩 인권 문제, 그리고 대만 문제, 코로나19 기원 재조사 등 중국이 가장 민감해하고 뼈아파하는 부분들을 공식화하며 중국을 압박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나토의 30개국 정상들이 정상회의를 열고 중국을 구조적 도전이라고 규정을 했었습니다. 2019년만 하더라도 당시에 중국을 기회이자 도전이라고 좀 중립적으로 인지했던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와 거의 180도 바뀐 그런 스탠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당연히 더 과거 트럼프 정권의 무역 전쟁보다 더 어렵고 힘든 싸움이 되겠죠. 그래서 한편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지난주에 있었던 7월 1일 공산당 창당 100주년 기념 연설에서 굉장히 센 강경한 워딩들을 내뱉었어요. 그러니까 외부 세력이 중국을 계속 압박하고 괴롭히면은 14억 인민이 만든 그런 강철 장성의 머리가 깨져 피를 흘릴 것이라고 <laughs> 굉장히 강경하게 발언을 했었고, 또 이제 중국인들이 억압과 굴욕을 당하는 그런 시대는 다시 오지 않을 것이며 중국은 아주 강한 군대, 강군을 건설하겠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좀 오버랩 되는데 1840년대에 그런 이제 영국으로부터 당했었던 아편 전쟁, 그리고 1900년 8국 연합국, 이게 지금 현재 G7과 굉장히 나라들이 겹쳐요. 영국, 미국, 일본, 러시아, 독일, 이탈리아 등이 있는데 8국 연합국의 베이징 침략과 같은 오역의 역사를 다시는 되풀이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인 셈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외교 노선을 보면요. 1980년대 개혁개방 이후 덩샤오핑의 도광양회, 그러니까 힘을 기를 때까지는 좀 허리를 숙이겠다라는 게 주요 노선이었습니다. 이게 90년대 중반까지 가고, 그리고 90년대 중후반에서는 장쩌민의 유소작위, 그러니까 일어날 때는 일어나겠다, 해야 할 때는 해야 하겠다라는 그게 바로 외교 노선이었고요. 그리고 2000년대에 들어서는 후진타오의 화평굴기, 즉 평화적으로 일어서겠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서방세계와 척지는 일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000년대, 2010년 초중반 들어서 시진핑이 집권하고 나서는 이제 대국 굴기를 전폭적으로 외교 전략을 시행을 했었는데 이제 더 이상 미국에게 숙이지 않고 이제 맞설 때는 맞서겠다, 대국으로 일어나겠다가 주요 외교 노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이미 30년 전에 냉전이 끝나고 나서 다시 30년 만에 신냉전이 시작됐다, 그런 시기로 진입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중국의 상황을 보면요, 뭐가 문제냐. 사실 G2라는 용어는 이미 많이 익숙합니다. 2020년, 그러니까 작년 기준 중국의 명목 GDP는 14조 달러로 이미 미국의 70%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2028년 내지는 2030년에는 명목 GDP로는 미국을 추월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여겨지고 있고요. 근데 문제는 이제 G2라는 명성과 다르게 중국의 군사력이 좀 상당히 미진합니다. 그러니까 패권 경쟁을 위해서라면은 단순히 경쟁력만 있어야 될 게 아니고 군사력이 당연히 필요한데, 중국의 군사력은 미러에 이은 3위로 평가를 받고 있고요. 미국과는 현저한 격차가 존재합니다. 물론 이제 군사력을 단순 계량화하기는 굉장히 어렵지만 미국의 약 20에서 30% 수준으로 보는 게 일반적인 군사 전문가의 시각이고요. 그래서 중국이 그간 이제 국방 예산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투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2019년에 국무원이 발표한 신시대 중국 국방 백서에 따르면, 물론 이제 통상 공산권 국가들이 국방 전력, 국방 예산을 축소 발표하는 경향이 있다 하더라도 중국의 국방비가 미국에 비하면 크게 미진했습니다. 2012년부터 17년까지 중국의 국방비가 GDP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1.3%로 미국의 3.5%는 물론이고 글로벌 평균 2.4%에도 크게 하회를 했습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이건 중국 국방부가 발표한 거니까 너무 축소 발표한 것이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SIPRI라고 이제 스톡홀름 평화연구소라는 국제기관인데 이쪽에서 평가한, 추정한 국방비로는 2,500억 달러, 그러니까 중국 국방부는 한 2,000억 달러라고 발표를 하는데 그보다는 한 500억 달러가 더 많습니다. 그렇게 좀 어느 정도 adjust한 국방비도 미국의 국방비인 7,700억 달러에 비하면은 3분의 1에 불과를 합니다. 그래서 군사력 격차 방금 좀 말씀을 드렸는데 국방비가 한 3분의 1 정도 수준이고요. 그리고 누적 국방비로는 당연히 더 차이 나겠죠. 한 8배 정도 차이가 나고 20년 동안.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제 패권 경쟁을 위해서라면은 제해권, 제공권 장악이 중요한데 공군, 해군, 특히나 공군, 해군이 굉장히 취약합니다. 공군에서는 당연히 스텔스 전투기, 5세대 전투기가 중요한데 미국은 F-22, F-30 합쳐서 300기가 훨씬 넘죠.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19기, 15기, 어떻게 보면 많이 잡아봤자 한 50기 미만이니까 이제 걸음마 수준이고, 항공모함도 미국은 한 12척 정도 되는데 중국은 이제 2척에 불과합니다.
물론 이것도 자국 기술력이 아닌 사실은 타국에서 사와서 좀 재조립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중국의 군사력이 굉장히 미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게 역설적으로는 오히려 중국 방산업에게는 굉장히 구조적 기회, 성장할 수 있는 구조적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부족한 부분이 있으니까 당연히 그걸 채워 넣으려 할 테고요. 그래서 중국의 국방비를 보시면요, 크게 무기 구매비, 훈련 유지비, 인건비로 구성이 됩니다. 이거는 어느 나라든 마찬가지예요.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특징이, 특히나 시진핑 정권 이후 중국 국방비 구성을 보면 가장 큰 특징이 지난 10년 동안 인건비 비중은 줄이고 무기 구매비를 크게 증가했습니다. 어떤 방식을 통해서 일반 보병 사단을 기계화 사단으로 굉장히 많이 전환을 했고요. 그리고 너무 비대한 육군 전력을 많이 줄였습니다. 그래서 국방비에서 무기 구매비 비중을 2010년도 33%에서 불과 7년 만에 7%포인트 증가한 41%까지 증가를 시켰고요. 그래서 7년 동안 CAGR 성장률은 13.4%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제 올해 3월 양회에서 국방 예산이 나왔죠. 그래서 올해 예산은 원화로 한 237조 원 정도 되고요. 그래서 YOY로는 6.8% 기록을 했고, 국가 예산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전년도에는 5.1%였는데 올해는 5.4%로 소폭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향후 4, 5년 동안 14차 5개년 기간 동안 국방비는 YOY 6에서 8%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이 중에서 무기 구매비는 YOY 15% 이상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무기 구매비가 바로 중국 방산업의 가장 큰 수혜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좀 top-down 방식으로 말씀을 들었고요. 이제 세부 섹터를, 방산업 섹터를 말씀드리면은 중국에서 이제 방산업 하위 섹터가 한 대여섯 개 정도 있는데 그 중에서 중국의 이런 대미 국방 전략에 따라서 한번 세분화하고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섹터 세 개를 좀 추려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형 전투기, 그러니까 5세대 스텔스 전투기 산업 체인이 좀 중요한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중국 공군이 상대적으로 미국에 비해 가장 취약한 부분이 바로 공군 전력이에요. 그래서 스텔스 전투기 도입이 굉장히 굉장히 필요한데, 문제는 젠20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초창기에는 물론 중국도 항공기 엔진을 만들 능력이 있지만 전 세계에서 항공 엔진, 특히 군용기 항공 엔진을 만들 수 있는 나라는 5개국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중 하나가 중국이긴 한데 기술력이 낮다 보니 처음에는 러시아로부터 수호이 27에 들어가는 이제 새턴 AL-31 엔진을 수입해 장착을 하였으나 러시아 측에서 판매 조건으로 자꾸 수호이 35 전투기를 끼워 팔기 시작하자 차라리 그는 국산 엔진 도입으로 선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4세대 전투기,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뭐 한 F-16 정도 되는 기종인데 거기에 탑재하는 자국산 엔진 WS-10 엔진을 젠20에 탑재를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우리나라가 도입하는 F-35 스텔스 전투기 같은 경우에는 F-22보다도 한 20%가 작습니다. 전장이요. 근데 젠20은 그 F-22보다도 한 20%가 더 큽니다. 즉 굉장히 큰 기체를 가지고 있는데 이 WS-10 엔진이라는 게 4세대 전투기에 들어가는 엔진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미국산 머슬 카에 뭐 그냥 국산 중형차 아니면 준중형차 엔진을 넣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니까 엔진 성능이 부족하다 보니 당연히 기동성도 떨어지고 성능도 떨어지죠. 그래서 성능 저하로 이 5세대 전투기에 필요한 WS-15라는 엔진이 필요를 했는데 계속 개발 중이었어요. 지난 5년 동안요. 이제 물론 이게 오피셜하게 난 건 아니지만 현지 언론, 특히나 홍콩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 WS-15 엔진이 막 개발이 완료가 돼서 양산을 준비 중이라고 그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어쨌거나 이 국산 엔진을 개발하는 방산 업체가 바로 AACC Aviation Power라는 데인데, 아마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중앙 엔진이라고 항공기 엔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에서 이 WS-15라는 엔진을 지금 거의 개발 완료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 완료가 됐으면은 14차 5개년 계획 기간 동안 이 WS-15 엔진을 탑재한 젠20 전투기를 약 200에서 300대 정도 도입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예측의 근거는 보통 이제 어느 나라든지 공군력, 특히나 전투기를 다 고성능 전투기에만 소위 말해서 몰빵하는 게 아니고 뭐 로우급 30%, 미들급 30%, 그리고 뭐 이제 하이급 30% 이렇게 나눠서 하는데 중국이 지금 한 1300대 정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비율을 어느 정도 맞추려고 하면 한 300대 정도 도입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관련 종목들이 뭐가 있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엔진인데, 항공 엔진에서는 중앙 엔진 방금 말씀드렸죠. 군용기 그리고 민간 항공 엔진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회사고요. 그 외에 엔진 제어 업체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다 이제 후강통이나 선강통으로 투자가 가능한 부분이고요. 그러면 이제 젠20 기체를, 그 젠20 자체를 만드는 회사는 어디냐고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비상장사예요. 그러니까 AVIC 청두항공이라는 데에서 생산을 하는데 비상장되어 있습니다. 그 대신 이제 AVIC 선양항공이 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4세대 전투기, 우리 지금 F-15 같은 애들을 생산하는 회사고요. 그리고 5세대 차세대 이제 스텔스 전투기인 FC-31을 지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미국으로 치면 F-22가 아니고 F-35 같은 약간 로우급 5세대 전투기이고요. 아마도 함재기로 쓸 것 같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탄도미사일 value chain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90년대 이후 중국은 미국의 크게 열세인 해군, 항공 전력 등에 좀 비대칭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탄도미사일 개발에 특히 집중해 왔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미국 항모전단, 예를 들면 미국 항모 한 척을 격침시키기 위해 중국 해군이 뭐 50%의 희생이 필요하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열악해요, 해군력이. 공군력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미 항모 전단이 정말 유사시에 남중국해까지 오고 뭐 중국과의 뭐 근접전, 근해전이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사실은 막을 방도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비대칭 전력인 탄도미사일 개발에 집중해왔던 거고요. 그래서 중국의 육해공군 말고 이제 미사일 사령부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 부대, 그 사령부의 역할이 뭐냐면 첫 번째로는 미국이 핵공격을 감행했을 때 대륙간 탄도미사일, 그러니까 내몽골에 있는 ICBM 부대에서 핵공격을 역공을 하고요. 물론 이제 핵전쟁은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고 보면은 이제 중요한 거는 재래식 전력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어떻게 방어할 것인가, 정말로 미 항모전단이 중국으로 온다고 하면 어떻게 방어할 것인가, 그게 바로 A2AD, 즉 반접근 지역 거부 전략인데, 이 전략을 수행하기 위한 대표적인 수단이 바로 세계 최초로 실용화된 ASBM, 대함탄도미사일 둥펑입니다. 이거 그림 많이 보셨을 텐데 이제 도련선이라고 해서 이 태평양의 섬을 이렇게 체인처럼 이은 가상의 해군의 이제 작전 반경 라인을 얘기를 하는 건데, 이걸 제1 도련선이라고 하고요. 이거를 제2 도련선이라고 하죠. 제1 도련선은 이제 오키나와, 미군 부대가 있는 오키나와, 대만, 그리고 베트남까지 남중국해를 전부 포함하는 것이고요. 제2 도련선은 도쿄, 그리고 괌, 그리고 파푸아 뉴기니까지 서태평양 상당 부분을 커버하는 그런 전략입니다. 즉, 미 항모 전단이 이렇게 밀고 들어온다고 하면은 해군력으로는 상대가 안 되니까 이 동북부 지역에 있는 미사일 부대에서 뭐 ICBM 아니죠. 이제 단거리나 중거리 탄도미사일로 공격을 하겠다가 주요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를 것을 위해 이제 둥펑 21, 그리고 둥펑 21은 단거리 탄도미사일이고요. 그래서 둥펑 21로 제1 도련선까지 커버를 하고, 둥펑 그 이후에 개발된 둥펑 26으로는 중거리다 보니까 그 사정거리가 3000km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괌 여기 있는 제2 도련선까지 커버를 하겠다는 게 중국 해군 전력의 주된 전략입니다. 그래서 좀 약간 부차적인 얘기긴 한데 중국이 왜 그렇게 사드에 민감하냐 라고 말씀드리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사일 그 부대들이 중국의 뭐 동북 삼성에 위치해 있어요. 길림이나 뭐 요녕성에 있는데, 여기서 오키나와가 됐든 괌이 됐든 미사일을 쏜다고 하면은 어딜 지나나요? 한반도를 지나죠. 근데 성주에 있는 사드 기지에서 레이더 탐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미국이 SM-3나 SM-6 같은 요격 미사일로 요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이렇게 기를 쓰고 반대를 했던 것이고요. 그럼 어쨌거나 이제 뭐 탄도미사일 어떤 수의 종목들이 있는데 라고 물으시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홍도항공이 제일 유사성이 높습니다. 이제 탄도미사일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연관성이 좀 떨어진 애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뭐 그 군수 매출이 떨어진 종목들이 많은데 이 홍도항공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뭐 공대함 미사일들을 생산을 하고요. 그리고 이외에 원래는 중국군 훈련기를 만드는 회사가 홍도항공입니다. 그 우리로 치면은 뭐 이제 고등훈련기, 뭐 L15 같은 것들을 만들고요. 그리고 중국 뭐 최초의 민영 자국산 여객기인 C919 기체 생산에도 참여를 하는 회사입니다. 뭐 그 외에 뭐 유도 시스템 및 발사체 아니면은 뭐 탄도미사일 소재 이런 종목들 나열을 했는데 688로 시작하는 거는 이제 과창판 종목이기 때문에 거래가 국내에서는 이제 개인들이 어렵고요. 소재 부분에서도 300 창업판은 잘 안 되죠. 그 대신 뭐 고덕홍해나 천건테크 이런 종목들은 다 거래가 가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제 세 번째 하위 섹터로는 방산 부품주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방산 부품 섹터가 이제 방산업 중에 굉장히 좋다고 보는데 왜 그러냐면은 일단 방산업의 후방 산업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범용성 측면에서 다른 하위 섹터 대비 우위가 있는 부분이 얘 가장 큰 장점은 소수의 고객 또는 무기에 집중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뭐 중앙광전 같은 이런 커넥터 공급 업체들은 얘네들가 1위 업체인데 탄도 미사일에도 들어가고 군용기도 들어가고 훈련기에도 들어가고 심지어 탱크에도 들어가고 거의 모든 무기에 다 커넥터, 전자장비가 수동 소자가 쓰이기 때문에 고객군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이익이 굉장히 스테이블한 특성을 지니고 있고요. 반면에 산업 내 집중도는 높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커넥터, 군용 커넥터 시장에서 CR2, 즉 상위 2개 업체의 시점률이 56%가 넘어요. 그리고 중앙광전 같은 대장주들은 한 38%에서 40%까지 가기 때문에 독과점을 형성을 하고 있고 이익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방산업들의 수요가 확대 시에 가장 선제적으로 매출과 주가가 상승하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산 부품 섹터를 좀 나눠보면은 첫 번째는 수동 소자, 그러니까 부품주들이 대표적 커넥터, 방금 말씀 중앙광전이 있고요. 그리고 MLCC, 물론 이제 군용 말고도 민간 산업에서도 MLCC가 중국에서 지금 굉장히 핫한데 MLCC 군용 대장주가 홍원전자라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투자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콘덴서 정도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반도체 칩이 있는데 반도체 칩 같은 경우에는 중국 1위 IC 업체, IC 설계 업체인 자광국미가 있습니다. 이런 종목도 나쁘지는 않은데 막 칭화유니 디폴트권 <laughs> 관련해가지고 손은 잘 안 나갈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는 뭐 류창 마이크로라고 아까도 있던 종목이긴 한데 이제 적외선 열화상 카메라나 아니면 군용 MEMS 이런 센서 만드는 업체인데 아쉽게도 688 커청반 종목이어서 투자는 되지 않습니다.
오늘 중국의 이런 방산업 관련해서 관련 수혜주들 좀 정리해 봤는데요. 중국 증시가 아무래도 미중 간의 이런 갈등 격화가 있을 때마다 좀 많이 출렁이고 지정학적 리스크가 부각될 때마다 좀 시장 수익률이 안 좋았었는데, 이런 환경 속에서 이런 리스크들을 헤지할 수 있는 섹터나 종목 뭐가 있을까? 대표적으로 방산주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관련 수혜주들 정리해 봤습니다. 오늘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 셀 타이밍을 알려주는 유안타 티레이더. 잘 파는 게 투자다. 유안타증권.